어, 그거 뭐예요 지금? 아, 그게 아, 앞에 거 안 눌러도 돼요. 누르지 말고, 그러니까 비접촉식이니까 이렇게 근처에 가져가면 삐삐삐삐 소리 나는 데가 뭐예요? 아, 여기 전기 살아있으니까 위험해라는 표시네. 자, 그럼 얘가 상선이고 뉴트럴이잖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에서 들어온 라인이 바뀌어서 돼요. 전원 내려줘 보세요. 자, 전원 내리고 이거 두 개 바꿔보세요.
아니, 육 대 사로 바꿔줘.
아니, 그렇게 바꿔도 상관없어요. 여기, 여기서 들어온 라인이 문제니까.
아, 맞다. 아, 그렇네.
자, 그러면
첫 번째.
자, 이렇게 다시 들어온가요?
아,
오케이. 자, 그럼 그 상태에서 아까 에스 원 들어왔으니까 자, 불이 지금 어떻게 돼요?
아니요, 제가, 제가 가져올게요.
핑이하죠? 자, 이게 뭐다?
진짜.
에스 원 들어와서 알 원, 알 투, 알 쓰리가 직렬로. 그죠?
감사합니다.
알 투, 에스 투,
아, 네.
에스 투 했더니 하나만 들어왔네요. 자, 에스 투가 들어온다는 얘기는 에스 원과 에스 투가 되니까 요렇게 흐르겠네. 여기 저항 있으니까 안 가죠. 도선을 보기 때문에. 자, 에스 쓰리. 자, 얘는 어떻게? 알 원, 알 투, 알 쓰리가 다 병렬로. 자, 여기에서 들어온 전기가 이백이십과 영 볼트, 또 이백이십과 영 볼트 병렬, 이백이십과 영 볼트 해서 세 개가 다 병렬이 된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뭐죠? 에스 쓰리만. 자, 에스 쓰리만 켰더니 어떻게? 그죠? 자, 에스 쓰리하고 에스 원. 자, 에스 쓰리하고 에스 원만 켜도, 자, 여기는 에스 쓰리는 이렇게 들어오는데 에스 원을 켜게 되면 여기가 이백이십이고 여기도 이백이십이라서 등전이. 그죠? 전류가 흐르지 않더라. 그 다음에 에스 원하고 에스 투, 아니 에스 쓰리하고 에스 쓰리, 에스 쓰리하고 에스 투.
예.
<laughs>
예.
자, 하면 뭐예요? 이거하고 이거 붙었으니까 이렇게 해서 병렬, 요렇게 해서 또 병렬.
그게 다르대요.
자, 그럼 이제 자, 우리 여기 후쿠메타 재볼게요. 자, 후쿠메타를 가지고 우리 병렬부터 한번 전압 재겠습니다. 아, 재는 게 그냥. 음. 자, 로터리 스위치 조정했어요? 자, 로터리 스위치를 뭘로? 전압을 잴 거니까. 자, 교류 전압이죠? 자, 교류 전압. 오케이. 자, 여기서 어떻게? 자, 그래서 이거는 대부분 한 사람이 보고 읽어주는 게 좋아요.
예, 읽어줘요.
사십이 점 팔 볼트.
자, 그 옆에 거.
저쪽 거요.
자, 구십일 점 칠 볼트.
구십일 점 칠.
잠깐만. 얘는 사십이 볼트였고 이건 구십일 볼트였잖아요.
예.
자, 그러다 보니까 전구 불빛이 같나?
아, 예, 없어요.
다르죠. 자, 이 안에 있는 내부적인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전압이 다르게 걸리는 거죠.
음, 예.
즉, 저항이 달라서 다르게 걸리겠네. 그죠?
예.
구십이, 일 점 칠, 칠.
자, 구십일 점 칠 볼트.
야, 똑같.
오케이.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전류 재볼게요.
병렬
자, 전류 잴 때는, 자, 전류를 이제 잡고서, 자, 전류는 어디에다가 두 가닥 재는 게 아니라 한 가닥만. 그죠? 자, 한 가닥만.
아니, 뉴트럴 말고.
어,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어차피 전류 재는 거는 상세에 나서 뉴트럴 이렇게 돌기 때문에 어디를 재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안 나와.
전기차가 일이고.
측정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직렬.
자, 그래서 지금은 여기 다시 껴보세요.
아니,
자, 지금 전류가 거의 안 나오죠.
안 나오죠.
자, 여기가 얘 여기 있는 등 자체가 우리가 쓰고 있는 그 엘이디 뭐죠? 엘이디 등이기 때문에 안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럼 얘 어떻게 해? 놔두고 전등을 이렇게 했더니 하나 켰는데 아직도 안 나와.
병렬.
그만큼 전류가 조금 먹는다는 거예요. 또 켜볼게요.
그럼 세 개 켜. 세 개 켜.
자, 이렇게 켰더니 얼마 나와요?
어, 이제 세 개 켰을 때,
영 점 일이, 일, 영 점 일.
자, 영 점 일일 암페어. 그래서 우리가 아까 썼던 그 필라멘트가 있는 그 백열등은 어때요? 영 점 팔 암페어까지 나왔어요. 근데 얘는 영 점 일이잖아요. 자, 밝기는 똑같더라도 어떻더라? 얘가 전기요금이 훨씬 덜 먹더라. 그죠? 덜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요즘 이제 전기요금 절약 차원으로 어떻다? 그런 그 뭐죠? 필라멘트가 있는 백열등 안 쓰고 요런 엘이디 등 많이 쓰죠.
예.
자, 써주세요. 자, 하나, 둘, 오케이.